Wanna be loved, don't wanna be fool, wanna be cool, wanna be loved. 너와의 same love, baby I want it.
너와의 same love. 네가 올리는 모든 사진마다 좋아요 남발하는 처음 보는 저 남자 누구야? 아, 맞다. 나 이제 남자친구 아니지. 자연스레 네 번호 눌렀잖아. 전화나 카톡 하자니 꼭 지는 것 같고 뭐라도 안 하면 나 신경도 안 쓸 것 같아. 싫어요 버튼은 없는데 싫어져 삼십여 명 중 하나가 되는 게 여기도 좋다고 저기도 좋다고 한 번만 놀자고 왜 그리 곱냐고. 어때 어수비 이제 내 것도 아닌데 왜 뺏기는 것 같은지. 너 나 없이 참 잘 사네. 눈꼴 시려우니까 노는 것 좀 살살해. 목까지 올라온 저 줄에 삼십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저 제이티비씨 아나운서 강지영입니다. 네, 제, 제가 들어드릴게요. 앞에 보시고요. 오늘 골든디스크 처음 참석하셨는데 네.
네, 저.
소감이 어떠신지?
아, 정말 뭐 한국이 정말 그래미라고 부를 만큼 정말 이렇게 너무 공신력 있고 너무 좋은 곳에 저희가 너무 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
네.
아, 정말 좋은 무대 꼭 하고 가고 싶고요. 정말 언제 또 저희가 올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해서 꼭 좋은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.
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까요?
아, 이번에 꼭 네 시 삼십 분에 제이티비씨에서 저희가 또 무대를 하는데 저희뿐만 아니라 너무 멋진 아티스트 많으니까 꼭 저희뿐만 아니라 꼭 너무 봐주세요. 저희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
네, 오늘 무대에 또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Baby I want it.
친구 놈이 너는 좋아요로 보이는 네 얼굴은 훨씬 좋아 보여. 새 남친과 찍은 사진 속 태그 태그 덕분에 추억 속으로 난 백 스페이스. 그 세상은 어느새 다들 멈춰 있는데 난 왜 여전히 그.